해당하는 적외선 영역의 에너지를 측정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수온이 내는 지표, 즉 수면이 내는 에너지인지 대기가 내는 에너지인지 구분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해됐어? 나중에 우주망원경이 나오는데요. 우주망원경, 적외선 망원경은 지상에 설치할 수가 없어요. 왜 그래? 지구 대기가 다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주망원경은 대기권 바깥에 내놓게 됩니다. 대표적인 적외선 우주망원경이 이번에 계속 유명, 계속 뉴스에 나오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입니다. 걔는 적외선을 찍습니다. 대기층을 뚫고 직접 외권으로 나가는, 물론 적외선이에요. 이거 앞에 보면 당연히 백삼십삼이 나옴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 지표가 흡수한 것과 방출한 것 역시 뭐하고 있다? 같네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라든지 또는 지표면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그런 과정이겠죠. 물론 뭐 지구 전체로 보면 흡수한 게 칠십, 방출한 거 칠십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이해됐어요? 이해됐나? 그렇다면 만약에 대기가 없었다면 해보자고요. 태양으로부터 백을 받은 뒤에 바로 백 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평균 온도는 마이너스 십팔 도씨가 되고요. 이 온실효과 덕분에 지구의 평균 기온은요 십오 도씨가 되고 있습니다. 약 삼십 도 가까이 보온시켜주는 게 이 지구의 대기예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는데요? 태양 지구 사이의 거리와 비슷하게, 그러나 대기가 없는 천체가 하나 있네요. 뭐죠? 태양 지구 사이의 거리와 비슷하고, 예, 그렇죠. 달이죠. 달은 태양이 비치는 쪽은 백 도 가까이 온도가 올라가고 태양 안 비치는 쪽은 마이너스 삼백오십 도 정도 떨어지는데요. 다른 대기가 없다 보니까 기온이라는 말을 쓸 수는 없겠습니다만 지표의 평균 온도는 그 다 평균 때리면 영하 십팔 도씨 정도 됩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온실 효과 또는 온실가스 및 온실 효과, 이거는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죠.
만약 지구에 온실가스가 하나도 없었다면은, 아니면 또는 대기가 전부 다 걷어졌다면은 이 정도 온도 됐을 거예요. 생명체 살기 어려웠겠죠. 근데 지구 온실효과 때문에 덕분에 액체 상태의 물을 유지시킬 수가 있었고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온실 효과는, 온실 효과는 긍정적인 의미입니다. 한 페이지 넘겨보십시오. 그렇다면 이 온실효과가 너무 많아지면 하네요. 이게 뭐예요? 지구 온난화죠. 지구 온난화. 알겠습니까? 지구의 대기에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가 산업혁명 전보다 거의 일 점 오 배 정도 많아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온실효과가 너무 심해진 거예요. 그래서 지구 전체가 계속 더 뜨거워지고 있는 상황. 그게 온실, 그게 지구 온난화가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 겨울에 더 춥던데요. 지구 전체 평균으로 뜨거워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구의 열 교환이 잘 안 돼서 겨울에 추, 추운 곳은 더더더 추워지는 일이 벌어지기도 하겠습니다. 꽤 유명한 영화인데요. The Day After Tomorrow. 그냥 우리는 그냥 투모로우라고 이렇게 불러주는 영화입니다. 북극 쪽의 빙하, 그린란드 쪽의 빙하가 많이 녹아가지고 원래는 그린란드 인근에서 침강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멕시코 만류가 어, 북대서양 쪽으로 오지 못해서 오히려 북쪽에, 북극 쪽은 오히려 더 기온 하락이 더 심해지겠고 적도를 비롯한 저위도 지방은 훨씬 더 고온이 되면서 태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발생하는 그런 것에 대한 뭐 물론 굉장히 과장되게 그린 영화인데요. 시간 되시면 한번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구 기후변화에 대해서 가장 아마 대표적인 영화가 아까 말했던 투모로우라는 영화, 영화가 되겠습니다. 아이피티비라든지 유튜브든지 뭐든 이용해서 한번 봐보시면 좋겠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되다 보니까 어, 한반도가 다른 어, 비슷한 위도에 비해서 훨씬 지구온난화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바나나를 제주도 정도에서는 키웠다면 지금은 이제 남해안 지방에서도 키울 수 있고 앞으로 더더더 어, 바나나를 키울 수 있는, 다시 말하면 아열대 작물을 키울 수 있는 어, 지대가 더 너무 많아지게 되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사과 같은 것들은요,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온도가 너무 높으면 못 자라요. 그래서 거의 북방 한계선까지 거의 올라갈 수 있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오늘 여러분한테 어, 챕터 십사 지구 환경변화 열수지 복사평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이거 말고도 엘니뇨 라니냐가 있겠고요. 그리고 뭐 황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 더 있습니다만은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알겠어? 개념 다지기부터 유형 익히기, 신뢰까지 푸는데 이것만 풀으세요. 알겠죠? 뒤에 보면 아까 뭐 했다? 엘니뇨 라니냐 있어요. 황사 같은 것도 있다 있고 그런 것들은 오존층 파괴 이런 것들은 빼고요. 알겠어? 이해됐어?
네.
시작해. 이걸로 풀으라고요. 백 페이지부터 문제 풀기 시작하세요.